안녕하십니까, 대구의사 김입니다. 시간을 내는 게 쉽진 않네요. 오전에 좀 일찍 출근해서 영상을 좀 찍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좀 일이 많아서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왜 오티즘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이제 유전적 질병이다 라고 했고, 지금 주류의학에서는 거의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또 얘기를 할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나중에 심도 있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왜 주류의학에서는 그렇게 생각하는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아, 유전적 질병이라는 어, 증거를 이렇게 대고 있어요. 남자가 네 배 더 많다. 여아보다는 남아에서 에이에스디가 네 배 더 많더라. 그러니까 남자의 유전자하고 여자의 유전자는 달라요. X, Y, X, X 이런 거 들어보셨죠? 이거를 Y 염색체에 무언가 잘못된 게 아닐까라는 이제 의심을 할 수 있게 되죠. 또 형제 중에 자폐인 확률이 더 높다. 뭐 이에서 팔 퍼센트. 우리가 이제 자폐 유병률을 한 일 퍼센트로 보고 있거든요. 일 퍼센트라고 하면 첫째가 자폐면 둘째가 자폐일 확률이 두 배에서 여덟 배 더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란성 쌍둥이, 유전자가 똑같죠. 일란성 쌍둥이일 경우는 자폐가 둘 다 있을 확률이 구십육 퍼센트까지 보고를 하는데, 어떤 논문은 삼십육 퍼센트를 보고하는 경우도 있어요. 형제들이 유전자가 비슷할 확률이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생긴다. 예, 일란성 쌍둥이 같은 경우에는 유전자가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자폐일 확률이 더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genetic disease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굉장히 절망적인 <laughs> 얘기입니다. 이 증거로 봐서는 에이에스디가 유전적인 굉장히 높다라고 보는 겁니다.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아, 이게 굉장히 큰 힌트가 될 것이다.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라는 큰 힌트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꿔서 생각하면 일란성 쌍둥이라면 유전자가 똑같다면 당연히 백 퍼센트 생겨야 됩니다. 백 퍼센트. 하지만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삼십육 퍼센트라고 보고하는 논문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 유전자가 똑같다 하더라도 안 걸릴 수가 있다는 거죠. 내가 에이에스디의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다 하더라도 안 걸릴 수 있다는 희망을 볼 수 있는 거죠. 아, 환경적 요인이 굉장히 중요할 수도 있다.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매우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이 얘기를 한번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왜 생기냐? 어, 환경적 요인으로 출생 전후로의 뭐 toxic exposure. 야, 뭐 애, 애가 태어나는데 그 순수하고 <laughs> 맑은 상태의 애긴데 독에 노출이 됐다? 이해를 못 하시죠. 근데 실제로 아이의 제대혈에서 중금속이 굉장히 많이 발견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중금속이나 환경 호르몬들이 이미 엄마 뱃속에서부터 아이에게 전해졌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분만 합병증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요. 출생 전 감염, 이렇게 유전적인 소인과 환경적 소인에 의해서 발생한다 라고 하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하나만한 얘기입니다. 모든 병에 다 유전적 요인, 환경적인 요인, 뭐 감염, 뭐 별의별 얘기를 다 붙일 수가 있기 때문에 주류의학에서는 원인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왠지 대부분 모릅니다. 뭐 유전적 소인도 있다, 뭐 환경적 소인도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 때문에 콕 집어서 이게 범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못 하거든요. 그 원인 자체를 제거하거나 원인 자체를 치료해서 완치를 시키고자 하는 그런 개념 자체가 거의 없습니다. 단지 아, 이런 증상이 있으니까 요렇게 치료해서 이 증상을 없애자. 대증요법이라고 합니다. 아, 감기에 걸렸어. 내가 열이 나고 힘들어. 이 바이러스를 없애고자 하는 그런 치료보다는 단순히 내 열을 낮춤으로써 내가 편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증상이 개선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주류의학의 대부분의 치료법들입니다. 예를 들면 고혈압약을 먹으면 치료되지 않습니다. 단순히 혈압이 낮아진다는 겁니다. 당뇨도 마찬가지입니다. 당뇨약을 먹는다고 해서 당뇨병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메폴민 계열 같은 경우에는 좋아진다는 보고도 있는데 메폴민이 굉장히 오래된 약입니다. 정말 치료된다면 당뇨병은 다 완치됐어야죠. 아직도 당뇨병은 굉장히 많습니다. 치료를 했다면 당뇨병은 없어졌어야 되는 거니까 오히려 증가했죠. 천 명당 두 명에서 열한 명, 그러면 뭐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일 점 일 퍼센트 뭐 이 정도로 보고 있는데 일 퍼센트 정도 생각하면 되니까 아, 백 명 중 한 명이에요. 굉장히 많은 겁니다. 최근에는 너무너무 많이 증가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이렇게 유병률이 왜 높아지느냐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유병률이 왜 높아지지? 정말 이 병이 많이 생겼을까? 이 병은 증가하지 않았는데 진단만 열심히 해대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죠. 아니면 진단 기준이 바뀌어갖고 예전에는 ASD 진단을 못 받았지만 최근 바뀐 진단 기준으로는 에이에스디에 들어갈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뭐 진단 기준이 뭐 크게 바뀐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유 어쨌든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지금 걸리고 있고 그 유병률은 계속 증가된다는 사실이 굉장히 무서운 일인 겁니다. 이것도 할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유병률에 대해서 왜 에이에스디가 증가되는가에 대해서는 아, 정말 할 말이 많은데 이것도 나중에 다뤄볼 기회가 있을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지능장애를 동반할 가능성이 사십오에서 육십 퍼센트, 간질을 동반할 확률이 십일에서 삼십구 퍼센트. 증상 같은 경우에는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언어적 행동 같은 경우 뭐 안아주기, 눈 마주침, 뭐 아, 들어줘, 안아줘 라고 하는 팔 벌리는 동작 자체를 하지도 못하고, 또 뭐 상대방의 표정, 몸짓 이런 것들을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언어적인 부분도 발생이 안 되겠죠. 사람과의 유대관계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언어를 사용할 이유가 별로 없어요. 특별한 트레이닝을 받지 않는 이상 언어가 자연적으로 생기진 않습니다. 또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이야기를 이해하는 것도 힘들죠. 호명 반응이라고 해서 이름을 불러도 반응하지 않고요. 간단한 질문, 뭐 지시, 뭐 이거 가져와, 이거 좀 쓰레기통에 넣을래, 이런 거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 반향어라고 해서 그냥 단순히 따라하는 거죠. 내가 배고파서 맘마, 맘마 주세요 이게 아니라 엄마가 맘마 그러면 본인도 그냥 듣고 따라하는 거야. 맘마 이런 식으로요. 언어가 생긴다라고 생각할 수는 없는 거죠. 가족과 친구들과 전혀 소통을 하지 않고요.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는 것을 아, 배우기도 어렵고 관심이 없습니다. 설사 한다 하더라도 기계적으로 필요한 경우에 행동하는 거죠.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거죠. 공통적인 관심사가 없어요. 예를 들면 아, 꽃이 참 예쁘네 이러면 같이 쳐다봐야 되잖아요. 어, 그래, 참 꽃이 예쁘구나. 이게 서로 공통의 관심사를 서로 공유하는 거거든요. 이거 자체가 안 됩니다. 또 상동 행동이라고 해서 뭐 빙글빙글 돈다든지 물건 뾰족한 테두리 같은 거 이렇게 만지는 거 좋아하고요. 이상한 냄새나 아니면 반짝반짝거리는 것들을 좋아하는 경우도 있고요. 날짜, 시간 이런 것들에 뭐 집착한다고 하는데 그건 이제 나이 많은 애기들 루틴이라고 해서 이걸 만지고 이걸 만지고 이걸 해야 돼. 고집스러운 거죠. 이곳으로 지나가야 돼. 아니면 가기 전에는 꼭 이걸 만져야 돼. 이러한 고집스러운 행동들이 있습니다. 이게 무너졌을 때는 굉장히 떼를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는 뭐 행동들이 있어요. 뭐 발끝으로 tiptoe라고 해서 이렇게 발끝으로 서는 그런 행동을 하기도 하고요.
막 줄 세우기, 줄 맞춰놓고 막 이렇게 하는 행동을 하고요. 인지기술도 많이 떨어지겠죠. 지금 상황을 이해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인지 능력도 많이 떨어지고요. 특별한 맛, 식감 이런 걸 막 싫어하거나 너무 좋아하거나 그런 것도 있고, 만지는 걸 싫어합니다. 기본적으로 만지는 걸 되게 싫어하고, 손 잡는 거, 뭐 같이 손잡고 걷는 거 이런 거 자체가 거의 힘듭니다. 뭐 머리도 못 만지게 하고, 안아주기도 사실 힘들어요. 안아줘도 도망가거든요. 어, 좀 걱정되는 거는 어디 뭐 다니다 보면 쿵 부딪히고 꽈당하고 넘어지고 해도 이 이러고 말아요. 안 울어요. 어, 그렇게 통증에 둔감하다고 할까요? 큰 소리를 내거나 아니면 뭐가 꽈당하거나 하면 깜짝 놀랄 수 있는데, 이 아이는 그런 소리에 반응을 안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주 작은 소리, 믹서기 소리 같은 거에 굉장히 반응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screening tool이라고 해서 챗, 엠챗, 뭐 에스티에이티 뭐 이런 게 있는데 뻔한 설문지입니다. 어차피 아이가 직접 뭐를 자기가 작성하는 건 아니고 부모가 보기에 눈 마주침이 있던가요? 이름을 부르면 쳐다보던가요? 뭐 안아달라는 걸 합니까? 뭐 다른 뭐 상동 행동 같은 것들이 있습니까? 이런 질문들로 점수를 매겨서 몇 점 이상이면 자폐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정밀 진단 받아보세요가 이제 screening tool입니다. 이건 큰 의미는 없습니다. 보면 아는데 뭘 굳이 그걸 뭐 이렇게 합니까? 그죠? 진단 criteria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보세요. 예. 그죠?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예. 아, 뭘 말하는지는 알겠는데 너무 어렵게 말을 써놨어요. 어떻게 보면 뭉뚱그려 놨고 그냥 두리뭉실하게 해놨기 때문에 경험적으로 진단을 내릴 수밖에 없지만, 진단 검사들을 실시해서 그 검사 점수로 다시 한번 또 판단을 하더라고요. 이 어쨌든 굉장히 어려운 진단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치료법. 치료법은 에이에스디는 치료가 불가능하다 라는 게 결론입니다. 딱히 해줄 게 없으니 다른 방법을 찾아보십시오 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어떻게 해야 되죠? 음. 조기 발견, 조기 치료하면 좋다는데요. 저 조기 발견했어. 조기 치료가 뭔데? 뭐 에이비에이 행동교정? 뭐 놀이치료? 미술치료? 뭐 촉각치료? 뭐 통감치료? 뭐 별의별 게 많습니다. 오는 걸 하라고? 어딜 가서? 어떻게? 얼마나 집중적으로? 아무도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빨리 치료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저도 그런 센터들이 주변에 이렇게 많은지 몰랐습니다. 여러 센터들을 쇼핑하듯이 이왕이면 좋은 센터를 보내고 싶고 이왕이면 좋은 원장님을 만나보고 싶잖아요.
그걸 어떻게 고를 수 있겠습니까? 여기까지가 에이에스디에 대한 주류 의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멘붕이 옵니다. 진단은 받았는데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는 의사 선생님도 답이 없고, 수많은 사람들이 치료를 해주겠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디에다 맡길지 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답을 찾기 위해서 어, 어떻게 공부했는지, 공부하다가 아 정말 중요한 힌트들을 많이 찾았고 그거를 적용해 봤을 때 우리 아이가 정말로 많이 좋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어떻게 치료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텐데, 그 전에 왜 이렇게 치료해야 되는지에 대한 원리를 모르고는 치료를 지속해 나갈 수 없고 불안감만 쌓이고 엉뚱한 일만 하게 됩니다. 요즘은 바빠서 시간을 내기 힘든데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공유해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